그렇게 100년을 살아 어느 날, 날이 적당한 어느 날, 첫사랑이었나 고백할 수 있기를 하늘의 허락을 구해본다.
안녕하십니까, 꽃낙엽비입니다. 어젯밤에 많은 비가 내렸는데요. 비가 그치는 시간에 낚시할 장소로 부지런히 가고 있습니다. 서둘러서 낚시 장비는 모두 설치했고요. 삼합으로 미끼를 먼저 만듭니다. 네, 강계라 입치 시간이 다가와서 지금 따로 집어할 시간이 없어서 집어용 미끼를 조금씩 뿌려줍니다. 이 집어 효과는 30분 뒤에 있다는데요. 저도 낚시하면서 폼질로 집어를 하는 스타일이라 오늘은 조금 마음이 바빠서 집어제를 조금 뿌려봅니다. 집어제를 뿌릴 때는 찌에서 연안 쪽으로 고기가 들어오면서 미끼를 발견할 수 있게 그렇게 뿌리고요. 수초가 많을 때는 찌 앞쪽에다 뿌려주는 게 조금 유리합니다. 많은 양을 뿌리는 것보다는 적당량을 자주 뿌려주는 게 유리합니다.
장대 같은 경우는 집어용 미끼가 제자리에 투척이 어려우니까 생미끼를 쓰고요. 이쪽에 평상시에 물이 맑고 이래서 이쪽에서 생미끼가 잘 안 듣는데, 엊그저께 많은 비가 온 뒤로 생미끼에도 대어들이 보인다, 낚인다고 그러네요. 낮 시간에 붕어가 낚인다는데, 오늘 날이 흐리고 저기압이라 아직 붕어들 생명체들 이 활성도는 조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일요일 11시부터 낚시를 시작해서 다음날 현재 7시인데요. 아직까지 입질 한번 없이 긴 시간 보냈는데, 남한강 지금 이곳의 입질 시간은 오전 11시 12시까지라는데요. 어제는 오름수위에 한 10cm 정도 물도 불었고요. 대어들 라이징도 많았는데 아쉬운 것은 금요일부터 내린 비가 찬물이 유입되면서 조금 활성도가 떨어졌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강낚시에서 흐린 날씨가 항상 발목을 잡는데요. 아마 저기압으로 붕어들 활성도가 떨어지면서 입질 빈도가 좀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남은 5시간 동안 붕어를 볼 수 있을지, 입질이 많이 들어오는 시간이기 때문에 최대한 집중해 보겠습니다.
오전 11시 10분 40.5cm 한 마리하고 잉어 하나하고 준척붕어 이렇게 조과가 있었는데요. 예, 물이 좀 뿌는데요 지금. 예, 오름수위 탓인지 햇살 퍼지면서 이제 고기가 나왔습니다. 예, 한번 살림망 한번 보겠습니다.
안 잡으셨어요?
네?
못 잡으셨? 한 마리 잡으셨네? 오, 크네. 이거 다 보자, 그러니까.
산란 중이라. 가자, 가자, 가라.
이상하네.
잘 가라. 저 떠서 와.
안 써네.